오늘은 좀 이후에 또 김승환 선교사님 또 선교 보고도 있어서 저도 한 20분만 딱 끝내고 20분 이렇게 끝낼 시간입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이지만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춰야 됩니다. 우리 사진이 잘생긴 사람이 나왔는데 <laughs> 이 사진이 잘 안 보이는데 그래도 봐야지. 저희가 지금 종교개혁사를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 계속 종교개혁사를 살펴보고 있는 상황 가운데 1500년에서부터 1530년까지의 이제 이야기를, 40년까지의 이야기를 지난 두 번에 걸쳐서 살펴보았습니다. 1517년부터 시작해서 1500까지죠. 이 사진을 우리 김명수 선교사님 찍어주셨는데, 그래서 1517년부터 1540년까지 아주 종교개혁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났어요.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겠지만, 루터가 1517년부터 1520년, 21년 보름스회의 바르트부르크 생활, 농민전쟁 1524년 생활까지 아주 치열하게 살았던 겁니다. 우리가 루터의 후반기는 잘 모르지만 대부분 루터의 개혁을 이야기할 때 다 전반기 삶을 이야기합니다. 1540년, 30년 안까지 치열하게 살고 더 이상 루터의 모습이 잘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칼빈의 이야기가 이어서 가는 걸 보게 됩니다. 이제 오늘은 각 나라에서 일어났던 종교개혁을 좀 파노라마적으로 이렇게 보면서 또 이렇게 매듭을 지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 이제 스위스에서 일어난 종교개혁의 모습. 우리가 지금 앞에서 본 거는 독일에서 일어난 그 모습을 살펴보았다면, 이어서 우리가 1519년, 1517년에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켰지만, 마치 루터의 종교개혁이 전체 종교개혁이냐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데 그러지 않고 1519년에 스위스에서 츠빙글리가 이제 스위스 종교개혁을 이제 취리히에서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루터가 전하였던 교리를 같이 전하죠. 대표적인 게 뭐냐면, 이 츠빙글리가 말씀드렸듯이 이 그로민스터, 저 뒤에 보이는 사진이 그로민스터 교회예요. 이 그로민스터 교회에 이제 사제로 왔을 때 그가 처음으로 결정했던 게 무엇이라 그랬습니까?
무엇이라 그랬어요? 처음 결정했다. 지난주 들었어도 다 한 주간 너무 떼약볕에 살다 보니까 잊어버렸는데, 신약성경 27권을 내가 연속 강의하겠다. 그러니까 츠빙글리가 와서 결정한 첫 번째가 다른 게 아니라 교회개혁 뭐 이상하게 한 게 아니라 성경 신약성경 27권을 다 강의에 설교하겠다. 연속 강의에 설교하겠다. 이게 결정이에요. 이게 종교개혁이에요. 여러분, 교회개혁이 독특한 게 뭐냐? 성경을 가르치겠다. 성경을 설교하겠다 하는 겁니다. 루터가 성경을 설교하겠고 그 다음에 츠빙글리가 성경을 설교합니다. 그래서 그가 남긴 모습들을 보면 성경 강해가 나타나죠. 이게 이제 스위스에서 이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읽다 보니까 교회가 개혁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것과 다른 모습이 이제 일어난 게 바로 이제 종교개혁의 모습. 스위스에서 이제 이 츠빙글리를 통해서 그리고 그의 제자인 이제 하인리히 불링거를 통해서 스위스 신앙 고백서가 작성되어지고 완전히 로마 캐톨릭과 단절되어지는 그런 역사를 이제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만큼 이제 스위스에서는 1519년에 이제 이 교회 개혁, 종교 개혁이 시작됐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프랑스에서 이제 종교 개혁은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1536년이죠. 1536년에 이제 칼빈의 기독교 강요가 출판되었습니다. 근데 참 놀라운 건 칼빈이 예수님을 믿고 난 뒤에 회심한 뒤에 한 5년 정도밖에 지나지 않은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해보세요. 회심한 지 5년 거의 지나지 않았는데 기독교 강요 초판을 냈다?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는가? 그러니까 그만큼 칼빈이 정말 잘 준비되어 있었던 사람이었다. 세네카의 관용론을 쓸 만큼 탁월한 지성을 가지고 있었던 분이 정말 치열하게 성경에 대한 고민을 가졌고 또 앞선 선배 칼빈이 참 존경했던 인물이 누구냐? 루터입니다. 그리고 아주 칼빈이 또 긴밀하게 자기의 신학적 사상을 같이 공유했던 사람이 츠빙글리입니다. 그러니까 루터를 정말 존경하고 츠빙글리와 공유하였던 이 칼빈은 정말로 역사상 가장 위대한 책 가운데 하나라고 하는 기독교 강요를 이제 출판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기독교 강요를 출판한 이유가 단 하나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교리를 모든 성도들이 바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저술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기독교 강요가 목회자들을 위해서 한 것이 아니고 일반 성도들이 성경이 말하는 교리가 무엇인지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저술한 책입니다. <laughs> 근데 쉽진 않죠. 우리가 읽기도 쉽지 않는데 그러나 그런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종교개혁의 후예들은 사실 이 기독교 강요를 좀 죽기 전에는 꼭 한번 읽어보셔야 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직분자 되기 전에 읽는 게 가장 중요하죠. 직분자, 저희도 직분자들이 다 기독교 강요를 공부하고 직분을 받기도 하는데요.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그런 갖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특별히 이제 프랑스는 로마 캐톨릭이 워낙 강하였기 때문에 사실은 뭐 정말로 기독교인들을 너무너무 많이 핍박하였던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칼빈이 이제 프랑스에 있을 수도 없고 이제 제네바로 이제 피신하였고 제네바에서 사역을 하였던 그런 걸 보게 되죠. 그리고 제네바의 생피에르 교회에서 본인은 자신이 가르쳤던 것처럼 성경을 강의합니다. 그래서 그럼 칼빈이 제네바에서 교회 개혁을 위해서 한 일이 뭐냐? 성경 강해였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충실하게 강의하고 그 짧은 나이에 50대에 이제 죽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석을 거의 다 쓰고 요한계시록이나 몇 개 빼놓고 다 쓰고, 근데 성경 이 설교집을 그렇게 많이 남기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기독교 강요가 초판부터 또 두 번째 판, 마지막 최종판까지 끊임없이 증보하여서 내게 된 것을 이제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제네바에서 칼빈이 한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그 영어권 망명자들, 존 녹스를 비롯한 많은 망명자들을 이 제네바에서 가르쳤다는 겁니다. 그래서 존 녹스나 그 이제 생피에르 교회당, 지난번에도 보았지, 옆에가 존 녹스 예배당인데 거기에 혹은 칼빈의 강당이라고 하는 데서 정말로 많은 그 영어권 망명자들에게 잘 가르쳐서 그들이 자신의 본국으로 돌아가서 교회 개혁을 일으키는 일에 일조를 하였다. 이게 이제 프랑스에서 일어난 일이죠. 그리고 이후에, 칼빈 이후에 프랑스에서는 위그노들의 아주 끔찍한 학살이 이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프랑스에서 가장 위그노들의 학살이 이제 이어서 보게 될 텐데, 이거는 1540년 이후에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위그노들의 학살, 아주 우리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의 끔찍한 학살이 일어나게 됩니다. 바돌로멜 축제일에서도 일어날 뿐만 아니라 이 프랑스의 그 각 지역마다 위그노들이 이제 끔찍한 학살, 순교가 일어나게 되죠. 그들이 은신하에서 예배드렸던 장소에는 이런 명판이 있습니다. 용서는 하되 잊지는 말자. 이게 이제 순교자들의 명판이에요.
한두 명이 죽은 게 아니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프랑스에서는 초기 칼빈에 이르기까지 막 종교개혁이 일어났고, 그게 1530, 40년까지 이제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때에 또 영국에서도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영국은 이제 그 유명한 헨리 8세에 의하여서, 그림이 잘 안 보이죠? 앞에가 이제 헨리 8세 왕인데, 이 헨리 8세의 가문들입니다. 이를 통해서 이제 일어나게 되는 거죠. 1934년에 영국의 왕 헨리 이 8세는 로마 캐톨릭 교회로부터 떠나죠. 이유가 뭐냐면 그 교황이 캐더린 여왕과 이혼에 대해서 아주 이제 반대를 했기 때문입니다. 이거 옛날에 공부했지만 어쨌든 이제 이혼에 대해 반대하고 다시 결혼하는 것에 대해 다 반대하니까 이혼 자체를 이제 로마 캐톨릭에서는 허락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그는 이제 나는 캐톨릭을 떠나고 나는 교회의 수장이다. 그래서 그 유명한 수장령을 발표하고 영국 국교회를 이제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물론 처음에는 아주 엄청나게 장로교들을 핍박하고 하였지만은 5년 후에 영국에 있는 모든 교회에 이 영어 성경을 비치하게 하는, 그래서 나중에 이 누굽니까, 우리 윌리엄 틴데일이 이제 다음에도 살펴보면 나오겠지만 윌리엄 틴데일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던, 순교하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던 것들이 사실 이제 실제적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틴데일이 성경을 번역하고 이 성경이 모든 곳에 빛이 되기를 기도하였는데 그는 보지 못하고 사실은 순교를 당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 역사가 이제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헨리 8세의 세 명의 아들 중 두 명은 개신교도였고, 특별히 에드워드 6세는 이제 이 중요한 개신교 역할을 하였지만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아래도 이제 로마 캐톨릭으로부터 떠나는 일들이 이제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메리 여왕입니다. 그래서 이 메리 여왕이 이제 <laughs> 문제가 되는데, 피의 메리라고 하는데, 이 사람이 나중에도 6세에 의해서 왕이 되면서 다시 로마 캐톨릭으로 회귀합니다. 그러면서 피의 메리의 말 그대로, 그래 얼마나 많은 죽였겠습니까? 피의 메리. 이 사람도 이제 넓게 보기에는 유럽의 합스부르크 왕가의 한 일원이 되어서 아주 유럽의 통치권자가 되기도 하였지만 자녀가 없었으니까. 그리고 이제 5년 뒤에 엘리자베스 1세가 되죠. 그가 다시 이제 개신교의 나라를 돌리게 되니까 아주 영국에서는 이 복잡한 종교개혁에 일어나는 것이 1540년까지 나타난 아주 힘들이고, 엘리자베스 1세는 이제 또 자세히 살펴볼겠지만은 다시금 이제 영국 국교회로 교회를 이제 선언하게 됩니다. 헨리 8세가 했던 것처럼. 그래, 이게 이 영국에서도 이러한 종교개혁의 역사가 계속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스코틀랜드입니다. 스코틀랜드 역사가 되게 중요한데, 존 녹스가 이 1559년에 이제 스코틀랜드에 돌아옵니다. 되게 멋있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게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여기. 아, 참. 그래서 스코틀랜드의 존 녹스 생각하면은 이게 존 녹스처럼 옷을 입으라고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이게 자일스 교회인데요. 여기서 이제 종교개혁, 스코틀랜드의 교회 개혁이 일어났던 곳입니다. 여기서 로마 캐톨릭 신부가 믿음으로 얻는 구원이 아니라 선행을 통하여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자 한 여집사님이 의자를 들어서 던져버립니다. 그게 존 녹스 스코틀랜드 교회의 이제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거죠. 그죠? 여기 강단에서 엉뚱한 소리를 하니까 의자를 던져버렸다고요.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그럴 사람이 옛 사람이 있을까요? 그죠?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제 그 안에 있는 건 존 녹스인데요. 그러니까 존 녹스가 이 제네바 교회에서 칼빈으로부터 충실하게 배우고 다시 고국에 돌아와서 여기서 이제 복음을 가르치게 됩니다. 근데 사실은 존 녹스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이전에 14세기에 위클리프가 영어를 성경 번역했고 그를 따르던 롤라드파에 의하여서 스코틀랜드로 복음이 전해지게 됩니다. 롤라드파가 복음을 전할 때 존 녹스가 롤라드파에 의하여서 복음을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그들이 롤라드파의 핵심이 뭐냐면 위클리프처럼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성경으로 돌아가자 했을 때 스코틀랜드는 그게 불가능했거든요. 그래서 망명할 수밖에 없었고, 제네바로 망명해서 물론 여러 가지 이제 그 과정이 있지만 제네바에서 칼빈을 만나고 칼빈으로부터 다시금 복음을 듣고 그리고 돌아. 이것도 재미가 없냐? 이렇게 <laughs> 아니야, 조는 사람 보면 참 답답, 좀 마음이 아파서. 왜냐하면 또 나중에 잊어버리니까. <laughs> 이제 1분 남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이 <laughs> 스코틀랜드, 왜 이게 스코틀랜드가 중요하냐면 오늘 우리의 뿌리가 스코틀랜드잖아요. 그래서 장로교의 뿌리가 스코틀랜드 장로교회니까 그러니까 스코틀 장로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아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내 뿌리를 모르면 사실은 어디로 자랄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그냥 뿌리 없이 살고 싶어해요. 이유는 그래서 우리나라의 신앙의 핵심이 뭐냐면 이거예요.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그냥 뭐 예수 믿고 살면 됐지.
근데 이거 뭐냐면 이것도 안 믿고 저것도 안 믿고 나 혼자 믿을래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내 뿌리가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의 뿌리는 어디냐? 칼빈, 그러니까 종교개혁자 후예들로 특별히 장로교 정치제도를 정립하였던 스코틀랜드의 존 녹스가 존 녹스의 스코틀랜드 교회가 우리와 같은 뿌리를 형성하고 있다 이렇게 보게 되는 거고, 근데 말씀대로 존 녹스는 위클리프로부터 복음을 받아들였고, 위클리프는 그 앞선 롤라드파, 아니야, 그 왈도파의 큰 영향을 받았고, 그리고 이미 우리가 얘기했던 당시에 뭐 12세기는 알비파, 그죠? 믿음의 선배들 알비파들에게 또 영향을 받았. 그런 5세기 이후에 어거스틴과 그 다음에 암브로시우스, 어거스틴, 이 믿음의 선배들의 흐름을 그대로 한 번도 포기하지 않고 흘러왔던 믿음의 선조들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얘기하지만 우리는 뭐 로마 캐톨릭 얘기하듯이 구교고 신교고 그런 개념이 아니라 말씀으로 외국에 떠났던 자들이 주류를 형성하였지만 비주류이지만 끊임없이 말씀으로 1세기부터 단 한 번도 변하지 않고 흘러왔던 그 믿음의 후손이 우리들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거를 교회사가 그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학교에서나 어디서 교회사를 잘못 배우고 좀 아쉬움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오늘 명확하게 이거를 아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다죠? 아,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거 시간이 있는데 북유럽인데요. 여기 보게 되면 뭐 스웨덴, 덴마크, 네덜란드가 루터 교회로 이제, 아니 저기 스웨덴이랑 이제 덴마크가 종교개혁을 받아들이고 루터 교회로 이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네덜란드는 좀 다른 관점을 가지고 돌아오게 되는 거죠. 스페인이 아주 끔찍한 핍박을 하게 되죠. 그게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벨직 신앙고백서가 나오는 과정 가운데 나타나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개혁교회로 네덜란드는 이제 돌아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1540년까지 중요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성경 번역입니다. 이 성경 번역, 이게 제롬이거든요. 제롬이 성경 번역하는 건데, 이제 성경은 구약은 히브리어로 신약은 헬라어 다 알잖아요. 하지만 이 헬라 히브리어를 거의 사용하지 않고 로마 캐톨릭이 사용할 때는 그 뭡니까? 라틴어가 일종의 공용어여서 성경을 다 라틴어로만 보았다고요. 근데 라틴어를 읽는 사람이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을 읽는 사람이 별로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상황이 나중에 이제 헬라 히브리어를 제롬이 라틴어로 번역하였고, 근데 그 라틴어를 이제 로마 캐톨릭의 신부들만 보기 시작해요. 일반 사람들은 라틴어 성경을 읽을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그러는 상황 가운데 이제 이 성경 번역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종교개혁의 핵심은 성경을 자국어로 번역하는 역사가 이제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다. 그 대표적인 게 위클리프입니다. 14세기에 보게 되면 가장 중요한 게 요한 위클리프가 자신들의 언어로 성경을 번역하게 돼요. 종교개혁은 성경 번역의 역사와 같은 계를 같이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영어 성경 번역되고 루터가 독일어로 자국어 성경을 번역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마틴 루터, 윌리엄 틴데일 그리고 번역자들에게 자국의 언어로 성경을 번역하도록 하셨습니다. 성경이 번역되자 교회가 개혁되었습니다. 위대한 일이죠. 그러니까 왜 그럴까요? 성경을 읽으면서 정확히 하나님을 알게 된 겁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니까 비로소 교회 개혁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구원의 참된 자리에 이를 수 있는 건 성경을 읽는 거죠. 근데 읽으려면 번역이 돼야 되는 자국어로. 그것이 이제 1540년까지 일어난 아주 중요한 역사적 상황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여기까지 살펴볼 텐데요. 이게 이제 우리가 지난 두 번의 과정에 대한 정리 정도 되고, 이제 이후로부터는 그럼 어떻게 이것이 실제적으로 종교개혁 역사 속에서 각 나라에서 일어났는가를 각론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